마이크로 스트래티지가 칠억 달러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을 발표했다. 이번 자금 조달은 사채 상환과 함께 비트코인 추가 매수를 통한 자산 포트폴리오 강화에 사용될 예정이다. 회사 측은 전환사채 발행을 통해 장기 부채를 줄이고 비트코인을 추가 매입하여 디지털 자산 투자를 확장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번 발표로 인해 비트코인 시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이 예상되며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전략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해당 자금 중 오억 달러는 담보채권 상환에 사용하고 나머지는 비트코인 추가 매수에 사용할 예정이라고 전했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이러한 전략이 회사의 재무 구조를 더욱 안정적으로 만들고 디지털 자산 보유량을 늘림으로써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또한 회사는 이번 자금 조달을 통해 새로운 투자 기회를 모색하고 블록체인 기술과의 시너지 효과를 극대화할 계획이다. 마이크로 스트래티지는 이미 다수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번 추가 매수로 인해 회사의 디지털 자산 포트폴리오는 더욱 강력해질 전망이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움직임이 다른 기업들에게도 긍정적인 사례가 될 수 있으며 비트코인 및 디지털 자산 시장의 성장을 촉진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이러한 비트코인 매수 전략은 다른 기업들에게도 영향을 주어 카테드라 비트코인, 셈러 사이언티픽, 메타플래닛 등이 유사 전략을 채택했다고 밝혔다. 카테드라 비트코인은 앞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투자를 더욱 확대할 예정이며 셈러 사이언티픽은 보유 자산의 일부를 비트코인으로 전환하기 시작했다. 메타플래닛 역시 비트코인을 포함한 다양한 디지털 자산에 대한 투자를 검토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이와 같은 행보는 글로벌 기업들이 비트코인 및 디지털 자산의 중요성을 재평가하고 있다는 증거로 받아들여지고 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변화가 디지털 자산 시장의 성장을 더욱 가속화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질문: 카테드라 비트코인, 셈러 사이언티픽, 메타플래닛 어떤 회사들인가? 카테드라 비트코인은 블록체인 기술을 도입해 에너지 부문에서도 혁신을 추구하는 기업이다. 이 회사는 비트코인 채굴 인프라를 활용해 자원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지속 가능한 채굴 방법을 개발하는 데 주력하고 있다. 셈러 사이언티픽은 의료기술 및 생명과학 분야에서 혁신적인 솔루션을 개발하는 기업이다. 이 회사는 비트코인을 자산 포트폴리오에 포함시켜 리스크를 분산하고 장기적인 자금 운용 전략을 개선하고 있다. 메타플래닛은 에이아이 및 메타버스 기술을 연구하고 개발하는 기업으로 디지털 자산에 대한 투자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들은 블록체인 및 암호화폐 기술을 통해 미래 시장의 가능성을 탐색하며 혁신적인 기술 개발에 힘쓰고 있다. 결론적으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공격적인 비트코인 매수 전략이 디지털 자산 시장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이번 전환사채 발행과 추가 비트코인 매수는 회사의 재무 구조를 안정시키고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을 확보하는 데 기여할 전망이다. 다른 기업들도 이를 따라 비트코인 및 디지털 자산 투자에 나서면서 시장의 성장세는 더욱 가속화될 것으로 보인다. 비트코인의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과 함께 디지털 자산 시장은 지속적인 혁신과 확장을 통해 새로운 기회를 창출할 것이다. 마이크로스트레티지가 칠억 달러 규모의 전환사채 발행을 발표했다. 이번 자금 조달은 사채 상환과 함께 비트코인 추가 매수를 통한 자산 포트폴리오 강화에 사용될 예정이다. 이번 발표로 인해 비트코인 시장에도 긍정적인 영향이 예상되며 마이크로스트래티지의 전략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다. 매수 전략이 디지털 자산 시장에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